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시편 37편 37절 말씀 8절 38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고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지켜주신답니다. 악인이 32절에 보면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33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34절 말씀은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35절 말씀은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서 있는 나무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36절 말씀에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37절 말씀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보신다고 했습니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평소에 누가 뭐라고 모함하든지 하나님께서 재판에서만큼은 변호해 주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법정에서의 부패와 타락은 이스라엘 사회의 가장 보편적인 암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재판 때에도라고 이미 도를 붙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재판 때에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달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불의하고 거짓된 거 이런 것들은 다 때가 되면은 다 분명히 결정이 나고 드러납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가장 기뻐하십니다. 물론 열정의 사람도 기뻐하지만 정직이 밑에 깔려 있어야 정직한 자를 하나님 가장 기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사단은 거짓의 아비잖아요. 사단은 거짓말을 잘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직의 영이잖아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사단은 거짓말을 얼마나 잘하면 거짓의 아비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속해서 정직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38절에 보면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악인의 미래는 끊어진대 볼 것도 없다는 거죠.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온다고 했습니다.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하는 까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도와주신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들을 도와주신대요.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여 주심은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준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